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제목은 진리의 성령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시간 주셨사오니 이 시간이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함께 역사하여 주시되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성령, 우리 영혼 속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도와주시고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심령 심령마다 옥토가 된 심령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가시밭이나 길가나 돌짝밭 같은 심령도 성령께서 함께 역사하여 주셔서 옥토가 된 심령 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도와주시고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족한 종을 세우셨사오니 성령이 함께 역사하여 주시기 간절히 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 거룩이라고 하는 그 말의 뜻은 구별된다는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조주와 이제 그 피조물이 구별이 되고 또 죄인과 의인이 구별이 되고 영적인 사람과 영적이지 않는 사람이 이렇게 구별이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율법 아래서 그들이 육체의 예법이 되어서 율법이 육체의 예법에 대해서 육체가 거룩한 그 이제 백성이 있는가 하면 이방인은 율법이 없어서 자기의 그 본성대로 삶으로 죄인인 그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방인들이 이렇게 또 구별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그 죄인과 의인을 분명히 구별을 하시는데 모든 인류를 죄 가운데서 이제 구원을 하시는데 아담이 범한 그 죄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시는 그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죄를 지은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불신앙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는 아담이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불순종했고 이제 두 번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모든 불순종한 그 인류, 아담의 죄가 유전됨으로 모든 아담의 죄 아래 있는 인류의 죄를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이제 피 흘려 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담당하신 그 죄는 불순종의 죄지 불신앙의 죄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어요. 누구든지 어떠한 죄를 졌든지 모든 인류의 죄를 현재뿐만 아니라 과거뿐만 아니라 미래의 모든 죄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공로를 믿으면 누구든지 다 모든 죄를 용서함 받을 수 있지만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딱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불신앙의 죄예요. 그러니까 불신앙의 죄라고 하는 것은 예수의 그 피를 믿지 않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지 않는 것은 예수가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신 그 보혈의 공로로도 죄사함 받을 수 없는 그 단 하나의 죄가 뭐냐면 그게 바로 불신앙의 죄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에 대하라 하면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 게 죄라는 것이 불신앙의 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의인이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그 죽으신 것을 그분이 죄가 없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면 부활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누가 증명을 하시냐면 하나님이 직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두시고 무덤에서 썩지 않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아버지로 말미암아 예수가 죄가 없으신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의라는 것, 의에 대하라 하면 누구를 이야기하냐면 예수가 죄가 없으시고 그분이 죽으, 죽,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상의 임금이 심판받았는데 어떻게 이 세상의 임금이 심판받았느냐면 죄가 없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그가 사망의 권세를 가지고 예수를 죽였기 때문에 죽이는 것은 마귀가 자기의 권리 가지고 죽였지만 그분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죽인 거에 대한 정죄를 받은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는 완전히 이제 마귀가 형벌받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을, 세상을 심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이제 그 세상에 대해서, 마귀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심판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라 하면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 것이 죄고, 이제 그 의라 대, 의에 대해서는 내가 아버지께로 가는 것을 이야기하시고, 심판에 대하라 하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받은 것을 이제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계시고 있는 겁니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성령이 너희에게 이제 임하시면 그 성령은 절대로 하시는 일이 뭐냐면 자의로 이야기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의로 이야기하지 않고 들은 것을 이야기를 하시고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냐면 진리로 인도하시는데 진리가 무엇이냐면 거룩하신 아버지요. 아버지의 말씀 자체가 진리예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말씀으로 저희를 거룩하게 하여 주시는 그 말씀이 뭐냐면 진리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느냐면 진리 가운데로, 성령이 진리의 영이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은 누구의 말씀이냐면 예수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지만 예수의 자의로 그 말씀을 증거하지 아니하시고 누구의 말씀을 증거하셨냐면 아버지가 자기 안에서 주시는 그 말씀을, 그 아버지가 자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을 하, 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일을 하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시든 그것이 결국은 누구의 이야기를, 누구의 말씀을 전하시냐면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도 이 땅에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자의로 이야기하지 아니하시고 들은 것을 예수가 이 땅에서 오셔서 증거하시는 그 복음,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그 일을 그대로 증거하여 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령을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성령에 오시면 내 영광을 드러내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내 영광을 드러내는 것뿐만 아니라 자의로 이야기하지 아니하시고 들은 것을 이야기하신다고, 들은 것만 이야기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으시죠. 그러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누구를 알 수 있느냐면 예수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알 수 있는 것처럼 또 성령으로 말미암아 누구를 증거하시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일이 뭐냐면 예수가 하시는 일을 그대로 이 땅에 오셔서 다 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자체가 뭐냐면 그게 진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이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서로 서로 이렇게 정죄도 하고 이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예수 믿는 사람을 이제 정죄를 해요. 그래서 아유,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율법 아래 있을 때에는 누구로 정죄를 받느냐면 율법으로 말미암아 정죄를 받게 돼 있어요. 그러나 성령이 우리의 영혼 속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은 율법을 완전히 초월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무엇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너희를 인도하면, 성령으로 너희가 살면 율법으로 율법을 이룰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누구 가운데로 인도하시냐면 진리이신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면 살 수 있도록 하시고 또 살지 못할 때는 그 죄에 대해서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불순종한 죄를 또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을 또 회개함으로 그 말씀에 불순종한 것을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사는 사람들, 성령에 충만해서 성령의 인도함 받는 사람들, 너희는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 성령의 인도함 받은 사람들은 성령께서 어디로 인도하시냐면 진리 가운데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누구를 아느냐면 하나님을 알 수 있고, 성령으로 누구를 아느냐면 어, 예수가 하신 일을 잘 알 수 있고, 성령으로 무엇을 알 수 있느냐면 이 적혀 있는 성경의 말씀을 잘 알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시냐면 성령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에는 짐승의 그 피 아래 있을 때에는 성령이 영혼 속에 들어와, 들어오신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 다윗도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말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를 한 것처럼 그 죄를 범하면 언제든지 성령의 감동이 떠날 수 있지만은 이제는 그 성령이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된 영혼들 속에 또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성령이 우리 영혼 속에 들어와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방황할 필요가 없어요. 왜? 우리의 모든 장래일도 누가 인도해 주시냐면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앞날도 또 인도해 주셔서 또 막혀있는 것도 이렇게, 이렇게 막혀있는 담도 무너지게 하시고 또 이렇게 우리의 앞길을 평탄하게 하신다는 것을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잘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일평생 정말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의 인도함 받으시고 성령이 충만해서 정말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의 영혼을 또 우리의 육체를 우리의 영적 생활을 방해하는 더럽고 저주받은 귀신들도 쫓아내시고 마귀도 대적하는 영적 생활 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영적 생활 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이 우리의 영혼 속에 들어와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정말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예수와 성경을 잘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가 채찍에 맞으심으로 정말 병, 병을 갖다 주는 귀신이 다 떠나, 떠나서 건강하게 도와주시고 예수가 주리심으로 가난한 귀신이 다 떠나서 부유하게 도와주시고 예수가 징계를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정말 마음에 불안하게 하는 귀신이 다 떠나서 늘 평안하게 도와주시고 예수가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보혈의 공로로 영혼도 육체도 생각도 늘 거룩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